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준플레이오프 한화이글스와 넥센 히어로즈의 맞대결 함께하겠습니다.
삼 구 몸쪽 주자 뛰었고 이 루 승부, 이 루에서 주자가 사라집니다. 그래도 호잉의 행운의 안타, 그리고 이 루에서 아웃! 정타라면 무조건 넘어가는 타구니까.
그렇죠.
잡아당긴 타구 왼쪽 넘어갑니다. 박병호! 육 구 몸쪽 공의 스윙 삼진, 바깥쪽 삼진, 스윙 삼진! 팔삼진 여섯 개째 에릭 해커. 최재훈의 타구 중견수 글러브 맞고 굴절! 이 타구를 야수들이 쫓아갑니다. 삼 루자 홈인! 넥센 히어로즈는 대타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. 밀어냅니다. 삼 루간 뺐습니다. 홈인 세이프! 송성문 이 루까지 기다리던 추가 득점이 나왔습니다. 멈춰공 스윙 삼진! 넥센 히어로즈가 원정에서 중요한 첫 판을 잡습니다.
네, 역시나 음, 와일드카드를 거쳤기 때문에 경기 감각이 살아있었고요.
키버 샘슨 선수가 오늘 경기 선발 투수입니다. 한현희 선수 올 시즌 선발도 뛰고 구원도 나왔습니다. 아, 십일 승 칠 패를 기록을 했고 스윙 삼진! 삼진! 칠 구 볼입니다. 밀어내기 볼넷!
넘어간 것 같아요.
왼쪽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. 임병욱의 역전 석점포! 어, 못 맞는 볼! 무사히 주자 만루. 사 구째를 밀어내면서 왼쪽에 떨굽니다. 이용규의 동점타. 점수 삼 대 삼.
이용규 선수는 가다 걸리고 정근우 선수가 이렇게 홈으로 쇄도에 들어가는.
예.
그러니까 박병호 선수가 조금 더 더 세련되게 이 루 쪽으로 송구를 했어야 된다는 거죠.
예. 임병욱이 타구를 멀리 보냅니다.
또 넘어갔어.
넘어갑니다. 임병욱! 좌익수 넘어지면서 잡아냈어요.
오.
바깥쪽 삼진으로 경기 종료. 넥센 히어로즈가 대전 원정에서 두 경기를 모두 잡습니다.
유리한 고지는 점했으니까.
막다른 길이니까 매 경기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.
자세 때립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갔습니다. 우측 안타 잡아당겼고 이 타구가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 잡고 이 루 거쳐 일 루에서 아웃, 트리플 플레이. 잡아당긴 타구 중간 떨어집니다. 제리 샌즈의 동점타. 높은 공을 끌어당겼고 오른쪽 넘어갑니다.
했어요.
못 맞는 볼 출루. 이송구가 흘렀어요. 임병욱 삼 루. 바운드볼 뒤로 빠졌고 임병욱이 홈으로. 선두 타자의 안타 출루. 초구를 밀어냅니다. 이 타구 중간 갈라놓습니다. 이성열이 미끄러져 들어옵니다. 김태균의 적시 일 루타.
주자 뛰고 스윙 삼진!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! 한화 이글스가 반격의 비행을 시작합니다. 경남고등학교 기아 타이거즈에 또 지명이 됐었고요. 일 승 삼 패 이승호 선수입니다. 초구 바깥쪽 떨어집니다. 일 회부터 선취 득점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. 이성열의 희생플라이. 정근우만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 견제가 빠졌습니다. 임병욱 선수가 삼 루까지 배트 내립니다. 번트 시도! 임병욱이 홈으로 달려들어오면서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땅볼 이 루 공이 샜습니다.
아, 어요 지금.
일 루주자 스타트. 안우진 선수가 끊었습니다. 땅볼입니다. 이성열 홈인. 몸 맞는 볼입니다. 사 구째 때렸는데 내야 빠져나갑니다. 새로운 만루의 사나이 김규민의 역전타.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연속 탈삼진으로 안우진이 이닝을 마감시킵니다. 땅볼이에요. 유격수 쪽 이닝 종료. 오 구 밀어내면서 이 타구 좌중간 갈라놨습니다. 홈으로 들어옵니다. 넥센 히어로즈가 인천에 한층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때렸는데 높게 떠오른 팝플라이. 샌즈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시리즈 종료. 오늘 경기 오 대 이 넥센의 승리로 이번 시리즈 삼 승 일 패. 넥센이.